또 가에 또 나가가지고 또 바닷물에 그냥 들어가 뺑뺑
용적률이. 그래서 딱 요거 그거 법에 맞는 만큼 이렇게 딱 치신
이게 용적률을 맞게 했는 거야.
거야.
용적률에 맞게. 응. 그러니까 더 크게 칠 수도 없고.
크게 해도 못하네.
근데 이제 그러려면 땅을 더 크게 받아야 되는데 이제 형제들이 있으니까 아버님은 우리 다 써라 그러는데 형제들이 있으니까 그러면 괜히 또 형제들 간에 분란 날 것 같으니까 혹시라도.
음,
얼만큼 할까?
그러니까 딱 교회 질 만큼.
음,
됐다.
주인님 이거 얼굴도 안 보이고 이상하다. 같이 모양이.
이상한 게 아니라 굽느라고 바쁘신가 봐.
그런 것 같아요.
내가 나갔다 올까?
응. 당신은 빨리 먹어주는 게 도와줄 것 같은데.
뭐, 잠 이거
잡숴요, 목사님.
응.
좀
목사님 나오셔서 뭐 도울 일도 없네.
뭐 그러니까 해줄 게 없어.
앉아주세요.
밥도 있나 보더라고요.
걸리적거리기만 해.
긁어치기만 할까?
당신은 걸거치기만 해.
밥도 있나 보더라고요. 밥도 아까 한다고 그랬잖아요.
밥?
목사님 이거 떴어요?
밥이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이거 괜찮네.
난 이게 좋아. <laughs>
또 갖고 있어. 또 갖고 있어.
장어도
자,
장모님 앉으세요.
장은 됐어 이제.
그래?
이거 됐어요.
그만.
너무 많아요.
아니요, 지금 굽고 있어.
아니, 그만
그만해 그만.
너무
그만.
구워요.
많아요.
이게 한 사람도 하나씩이야.
아니요, 오셔서 드세요.
아니야, 못 먹어요, 못 먹어요. 앉아, 그만 구워요. 진짜예요.
아니요, 다, 거의 다 구워가네.
아니, 그래 두 분도 드셔야지.
아니, 먹을 거 있어요.
아, 왜요, 저기 뭐.
그냥 어째 고쳐.
목사님이랑 같이 드시면 돼요.
아유. 또 뭐야?
아이고야, 이제 나오네. 이제 맛있는 게.
음,
우리 목사님 솜씨가 이제 나오네. 아이고.
아, 이게, 이거는 쑥 무침이야?
자, 잠깐 받아서 옮겨라. 아니, 이거는 부추하고 오이.
아니야, 이거 고추, 고추.
무침하고.
응.
밥이 또 노는 거야? 아이고.
그런가 봐요. 아까 밥 안 친다고 하시는 거 보니까.
이걸로 배쳤네.
밥하고.
이게 맛있겠어요, 진짜
장으로 배쳤어.
이걸 싸서 드세요, 사장님.
그래, 이걸 싸면
그러면,
음,
느끼해.
응.
맛있다.
아까 그 밑거름 밑반찬 이거 어디 갔어? 그래.
어느 거요?
여기.
아, 아, 그래.
싸주세요. 네.
하나씩. 본인, 이게 한 사람이 하나씩이래요. 그러니까.
어,
아니 이게 좀 몰라.
응.
예.
밥을 까볼까?
접시.
들겠나?
당신도 이건 날 주고, 안 먹을 거죠? 거기다가 저거 먹을
아까 그건 내 먹을 건데 왜 자꾸 그걸 먹으려고 그래?
나 이거 맛있으니까. 또 뭐가 온대. 아이고야.
왜 이렇게 많대요?
아유, 장으로 배쳤는데.
아까 뭐 있네.
저쪽.
이거는 뭐죠?
저쪽에 하나 더 놔야겠다.
여기 있네.
아, 두 분이 또 오셔야 되니까.
이건 뭐지? 어우, 무슨 나물인 것 같아요.
이거?
은비를 하면서 먹어.
맛있다.
왜 이렇게 자꾸만 많대?
여기 이제
방어는 생강이 제일 낫다.
이쪽에 있는 거, 저기에 있구나.
생각을 해놔가지고.
땅콩. 땅콩.
이게 뭐야?
이거 잡수하지.
이게
이 목사님 어디 가신 거예요?
응?
목사님.
주방에 도우러.
어떡하지?
도우러. <laughs> 지금 열심히 막 배달해 오잖아요, 지금.
밥만 구우면 되겠네.
아이고야. 내일 아침 안 먹어도 되겠다.
네, 안 먹으면
너무 잘 먹었어요. 너무 잘 먹었어.
여기까지.
야, 공기가 벌써,
아침에 일어나면 얼굴빛이 틀려야 된다.
공기가 달라, 공기가, 그죠?
얼른 드세요.
목사님, 거기도 공기 좋은데, 뭐.
아이고, 거기도 공기 나쁘다고 또 오라고.
공기 좋은데 느껴져요, 목사님?
아, 별로 크게는 못 느끼겠는데, 서울 나갔다 오면 조금 나은 것 같아요.
늘, 그렇지, 늘 살만 잘 모르지.
종로 같은 데 갔다 오면 표시가 나죠.
아이고,
완전히 매연에다가 막.
한복 찾으러 청계 사가 갔는데, 와, 진짜.
응.
밖에 나가지를 못하겠대. 청계, 매연이.
어떤 부추가 이렇게 연하네.
특히 더울 때는 숨이 헉거리잖아요.
응.
그런 데서 일하고 사는 사람 참 어떻게 살겠어요, 그요.
이게 아주 굵어진 다음에 이렇게
그러니까.
종로 이런 데, 뭐고, 청계천 이런 데.
키운 거 뜯으셨나?
진짜 공기 안 좋대.
우리 형하고 우리 조카는 거기서 새장사잖아요, 조류.
그래요.
그러니까 뭐 그 새소리에 막 냄새 나는데 그 골방 같은 데서 장사하니까
음, 아이고.
평생을.
세상에.
아, 벌써 배부르다.
잠깐만.
밥은 못 먹겠나? <laughs>
밥 안 먹어도 되지.
아까 얘하고 얘만 찍어 먹어가지고 <laughs> 원래는 얘랑 먹어야 되는 건데.
지금 간 묻혀오신 거예요, 지금. 똥손.
이렇게 많이 딱
그러니까 지난번에 와서 엄청 얻어먹고 가가지고.
국만 한 그릇 먹어도 딱 되는데.
이제 두 분이 오셔서 드세요.
여기서
여기 아직 이렇게 많아.
아니, 드셔.
장로님 이제 됐어요.
아니,
여기서 드시면
예,
한 마리 또 남았,
돼요, 두 분이.
만땅에 만땅, 만땅.
아니, 여기서 드시면 돼요, 두 분이.
한 마리 또 남았다니까?
아니야, 그냥
아니, 아니요.
그건 나중에 구세요.
놔뒀어요.
이제는
예.
아니, 갖고 이제,
그만.
여기서 두 분이 드시면 돼요.
그럴 때 구해야지. 또, 사모님 우리가 있어.
응?
사모님 우리가 있어.
다 주방에.
바깥에.
같이 먹어야 맛있지.
<laughs>
한 마리만 먹으면 다 구해.
장어 얘기하지 말고 빨리 드세요.
시간이 지금 저녁 시간 안 됐나? 6시 19분밖에 안 됐는데.
응. 우리는 저녁이 보통 9시인데.
근무하고 약국 근무 끝나고 이제 집에 와서 뭐 설거지하고 힘드니까 그 건너편에 설렁탕 집에 가면 도가니탕 그게 참 맛있어요. 볶아가지고 물렁물렁 하는데
약국 끝나가지고 그래 또 식당에 가세요?
가자고 그러면 안 가려고 자꾸 그래요 또.
우리는 저녁이 그때니까.
배달해서 드셔야지.
응?
그까지 또 나오라 해가지고.
아니 끝나고 들어가면서 이제 들려서 아예 저
아이고.
아, 차로 모시러 가는 거예요?
먹고 걸어서 바로 길 건너니까.
맛있는 밥. 안 먹을 수도 없고.
조그만 거 먹어야 돼.
음.
<laughs>
그 밥에 또 이 저 도토리가 이 뭐지?
어네.
조그만 거 먹자 그랬더니 큰 거 갖고 와.
은행.
맛있는 가게를 알아놔야 되겠다, 그죠?
어제.
예. 외식을 자주 하시는
이제 삼계탕 질려가지고 도가니탕에 꽂혀서 맨날 도가니탕 먹으라 그러는 거야.
아, 그렇지. 한 가지만 안 되지.
몇 군데 가가지고 낯선 데 가면 모험이잖아.
먹으면 유튜브 찍으니까 부담돼.
음.
맛있는지 없는지 모르니까.
<laughs>
근데 그 경기도 진접 사람들이
예.
그 음식점도 그 뭐냐면 정성을 다해서 해줘요.
아,
그러니까
밥 조금 덜을까?
참 좋더라고.
아, 근데 밥이
밥 많지 않아.
인심이 참 좋은 거.
너무 맛있어 보여, 밥이.
맛있어 보여서 나도 지금
이거
응.
배부른데 지금 먹는 거야.
잡곡밥이라 맛있네.
없어요.
밥이 몰려 있어?
빨리 드세요.
밥이 몰려 있어?
아유, 반갑습니다. 같이 왔어야 되는데.
너무 맛있어.
그게 안타깝습니다.
숟가락이 하나 더 와야 되겠네.
장로님 편찮으시다고 그런 말을 안 했지.
두 개는, 없구나.
했나?
너 동생이 정말 간다고 했으니까.
동생, 동생.
그럼 장로님은 건강하신가?
새끼 과외를 몇 번을 시켜야 되는지 몰라. 또 얘기하고 또 얘기하고.
새끼가 왜?
응.
아유, 부족하면 자꾸 받아야죠.
돈도 안 되는.
장로님 군고구마 해주신대요.
예?
뭐 한다고요?
군고구마 해주신대.
공부구나?
아니, 지금 이거 먹고 배 터져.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웬일이야. 장로님 오셔야 되는데 더 이상 구우면 안 되는데, 이제.
빨리 오세요.